안녕하세요. 프리샤 산부인과 김민정입니다.
전혜지 에이치피브이가 있어. 그러면 나중에 나 불임인 거 아니냐? 임신은 할 수 있는 것이냐?
음, 음.
이런 것도 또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바이러스다 보니까 아이한테 영향이 갈까도 사실 걱정이 조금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음,
이게 암을 일으켜서 그렇지 되게 흔한 바이러스긴 하거든요.
음,
아까 편평사마귀도 얘기를 했고 감기 질환이에요. 돌발진은 그것도 인유두종 바이러스예요.
음, 음,
사실은 번호가 좀 다른 것일 뿐이고, 그래서 굉장히 흔한 질환이라서 이거를 이제 에이치피브이가 있다 그래서 아, 없어질 때까지 임신 시도하시지 마세요.
그쵸. 음,
그런 질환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성병 카테고리도 아닐 뿐더러.
음, 그쵸.
근데 너무 또 이거를 편하게 얘기하면 또 경각심이 또 안 생기실 수 있기 때문에 다만 검사를 많이 하고 체크를 하는 게 중요하지 있고 없고가 중요하진 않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물론 뭐 이 에이치피브이 같은 경우에 이거 자체가 뭐 어떤 난임이나 뭐 불임을 일으키는 거는 절대 아, 아니고 다른 뭐 어떤 세포 검사라든지 이런 거 했을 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은 이상은 내가 에이치피브이가 나왔다 하더라도 뭐 임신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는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근데 다만 이제 그런 건 있죠.
그렇죠. 아니고
내가 이제 에이치피브이가 특히 뭐 고위험군이라든지 아니면 세포 변형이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 임신을 했다라고 했을 때 임신을 하게 되면 면역이 좀 떨어지잖아요. 이제 임신 도중에 경과가 조금 심해지는 경우가 간혹 있기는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자궁경부암 세포진 검사 뭐 결과랑 그다음에 에이치피브이도 고위험군이라고 하더라도 또 그 고위험군 내에서도 또 잘 봐야 되는 고위험군이 있거든요.
있어요.
네, 특히 십육 번, 십팔 번.
맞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나온 경우에는 간혹 이제 진행이 조금 빨리 될 수가 있으니까 이제 좀 이제 주기적으로 좀 임신 중간이라도 좀 검사를 해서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좀 중요하죠. 만약에 이제 내가 에이치피브이가 있다고 했을 때 나중에 내가 분만을 한다 했을 때 뭐 꼭 그러면은 제왕절개를 해야 될까요?
헤르페스가 나 있는 상태에서 외음부 쪽에 있을 때는 제왕절개를 무조건 하시라고 설명을 해요. 왜냐하면 아기 뇌수막염이 조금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에이치피브이는 사실 있다 그래서 어, 자연분만 하, 하면 안 된다, 아이한테 묻어서 아기가 뭐 영향이 간다 이렇게 설명하진 않기 때문에 예, 뭐 임신이랑 아이 분만에 있어서 심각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임신 기간 내에 진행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쵸. 음, 음,
근데 사실 바이러스만 있다 해서 진행되지는 않아요.
음, 그쵸, 그쵸.
그렇죠? 뭔가 이제 이형성증이 있거나 암 초기 단계거나 이제 좀 이렇게 좀 많이 진행된 경우에는 경과를 잘 볼 필요는 있다.
음, 그쵸. 네. 네.
이제 그 정도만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